수케이스.
SkinPlayer의 아이폰5 트렌더뷰 플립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핸드폰 케이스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제품 색상은 커피 브라운 색상이고요. 제품 안쪽을 보시게 되면 핸드폰 끼울 수 있는 하드 사출 부분이 있는데요. 제가 핸드폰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핸드폰이 꼭 맞게 끼워지고요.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 옆쪽에는요, 같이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홈버튼 스티커가 있는데요. 홈버튼 스티커는 떼어내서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제품 안감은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핸드폰 기기의 스크래치를 최소화하도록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제품 겉면을 보시게 되면요, PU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특유의 가죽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. 제품 상단에는 스피커 구멍이 있어서 커버를 닫고도 통화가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뷰 커버 창이 있는데요. view 창은 전화가 걸려오면 발신번호 표시가 들어오고요. 커버 평상시에는 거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아래쪽에는 홈 버튼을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. 제품 뒷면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PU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특유의 가죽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. 제품 상단에 카메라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테두리 부분은 하드 사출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.